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 영아부에 주실 말씀을 기대하며 말씀책 나와라 짠! 와, 말씀이 잘생겼죠? <laughs> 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3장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
17절 말씀 아멘.
다 같이 아멘.
아이 궁금해, 아이 궁금해, 오늘은 어떤 말씀 들려주실까? 말씀 속으로 슈! 아이 궁금해, 아이 궁금해, 오늘은 어떤 말씀 들려주실까? 말씀 속으로 슈!
또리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엄마 아빠에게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또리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엄마 아빠에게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박수도 없어. 늦었지만 괜찮아. 영아부 친구들아, 나는 정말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것 같아. 우리 엄마가 내가 너무 좋대. 나만 보면 행복하고 기쁘시대. <laughs> 태어나길 엄청 잘한 것 같다. 그리고 나 자랑할 게 있거든? 자랑해도 돼? 내 자랑은 우리 아빠야. 나는 우리 아빠가 정말 좋아. 왜? 나랑 놀아주니까. 나는 멋진 장난감보다 아빠랑 같이 노는 게 제일 좋아. 나는 커서 우리 아빠 같은 아빠 될 거다. 고마워. 하나님, 엄마 아빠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미안.
엄마는 우리 꽉 안아주세요. 너무 사랑해. 엄마는 꽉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사랑해. 더 꽉 사랑해. 사랑해. 엄마는 우리 아이 사랑. 아빠도 우리 아이 너무 사랑해. 아빠도 우리 아이 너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꽉 안아주세요. 사랑해. 아빠도 우리 아이 사랑해. 친구들, 엄마 아빠가 우리 친구들 얼마나 사랑할까? 요만큼 사랑할까요? 그럼 요만큼? 궁금하죠? 그래서 우리 엄마 아빠한테 얼마나 사랑하냐고 우리 친구들이 볼 수 있게끔 우리 표현해 달라고 하자. 자, 엄마 아빠 준비. 우리 사랑하는 아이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준비됐어요? 대신에 우리 영아부 친구들은 두 눈을 크게 뜨고 엄마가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지 아빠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보는 거예요. 자, 준비. 엄마 아빠 준비. 준비. 혹시 이만큼 다 준비됐어요? 자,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보지 말고 엄마 아빠 보는 거예요. 자, 엄마 아빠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시작. 이마. 우와, 우와, 봤어요 친구들? 우와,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 고맙습니다 하고 안아주자. 엄마 아빠 고맙습니다. 사랑해 주셔서. 그런데 친구들, 소망이 아빠도요, 소망이를 엄청 엄청 사랑한대요. 이 아빠가 왜 웃고 있는지 알아요? 소망이 때문에 웃고 있는 거예요. 소망이만 생각하면요, 아우, 나 소망이만 생각하면 너무너무 기뻐. 아우, 우리 아들 하면요, 아빠가 너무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소망이가요, 힘들고 어려울 때 아빠는 어떨까? 아빠 너무너무 슬프대요. 아이, 우리 아들이 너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나 봐. 아빠도 너무너무 마음이 아파. 그리고 소망이가 활짝 기뻐서 웃고 있으면 아빠 얼굴도 어떻게 됐어요? 활짝 웃고 있대요. 그리고 이 소망이 아빠는요, 사람들만 만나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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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우리 아들 우리 아들, 보시죠, 우리 아들 소망이에요. 너무너무 멋지게 생겼죠. 너무너무 잘생겼죠. 너무너무 똑똑하게 생겼죠. 하고 아빠는요, 사람들 볼 때마다 소망이를 자랑한대요. 소망이는요, 너무너무 행복하대요. 그런데 하나님도 자랑하고 싶은 아들이 있대요. 띠용. 어? 하나님도 아들이 있어요? 아들이 있대요. 도대체 그 아들이 누굴까? 궁금하죠? 자, 냥냥냥냥냥냥. 어? 여기 예쁜 아기가 있네요.
이 아기가 태어나서 엄마 쭈쭈도 먹고 냠냠냠 먹고 맘마도 먹고 말씀도 먹더니 쑥쑥쑥쑥쑥 쑥 하고 자랐어요. 자, 그러다가 하나님 말씀도 먹고 믿음 쑥쑥 지혜 쑥쑥 쑥쑥쑥쑥 그러면서 아빠만큼 자랐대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짜자잔 어른이 되었대요. 누구예요? 그래요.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라고요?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은 역시 우리 부장님도 보셨죠? 전도사님이 하나님의 아들은 역시 하나를 알면 둘을 아는 우리 엄마 아빠들 하나님의 아들은 됐어요. 그래요. 그래서요 하나님도 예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또 아들 예수님도 하나님을 엄청 사랑한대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아빠를 너무 사랑하는데 나 하나님 아빠가 기뻐하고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어 하시더니 글쎄 예수님이 요단강으로 가셨어요. 어? 도대체 예수님이 요단강에 왜 가셨을까? 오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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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영하러 갔나? 아니면 고기를 잡으러 강으로 갈까요? 물고기 잡으러 가셨을까? 아닌 것 같아요. 요단강에 갔더니 글쎄 사람들이 보세요, 뭐 하고 있는지? 세례를 받고 있는 거예요. 저 세례 요한이 사람들에게 물로 세례를 주고 있었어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요단강에 왜 오셨을까? 뭐하러? 세례 받으러 오셨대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했어요. 세례 요한, 세례 요한. 그래서 어머, 예수님이시네요. 내가 너에게 세례를 받고 싶어. 그러자 세례 요한이 네, 알겠습니다 예수님 말씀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요 어디로 들어갔을까요? 물로 풍덩 하고 들어가서 세례를 받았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하늘이 활짝 열리면서 하나님이 큰 소리로 얘기했대요. 우리 친구들 두 귀 쫑긋해. 하나님 무슨 소리 했는지. 하나님 무슨 소리 했는지. 두 귀 쫑긋. 하나님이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께 이렇게 얘기했대요. 잘 들어봐요. 예수는 내 아들이다.
나는 내 아들 때문에 행복하고 기쁘다 하고 말씀하셨대요. 우와, 예수님은요 너무너무너무 기분이 행복하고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졌어요. 우리 친구들은요 아빠 닮았어요? 안 닮았어요? 닮았죠. 자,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은 그래요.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거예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아빠 닮았어요? 안 닮았어요? 어디가 닮았어요? 배꼽이 닮았어요? 눈이 닮았을까? 하나님도요, 예수님도 아빠 하나님을 닮았대요. 어디가 닮았을까? 코, 땡, 눈, 땡, 엉덩이, 땡. 그러면 뭐가 닮았을까? 자, 뭐가 닮았나? 뭐가 닮았나? 뭐가 닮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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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하나님을 닮은 것은 짜자잔! 우와! 뭐예요? 그래요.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이 아빠랑 똑같이 닮았대요. 멋져요? 안 멋져요? 하나님의 아들은 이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우리 감사의 박수. 자, 이 시간에는 우리 아빠 교실이에요. 우리 아빠들 전도사님 보세요. 자, 아이를 향한 예쁜 눈을 두구두구 돌려서 누구를 봐요? 전도사님 보세요. 자, 오늘 아빠 교실이에요. 자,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빠들만 더 큰 목소리로 시작. 그래요. 아빠들, 전도사님 보세요. 그만큼 아빠의 영향력은 크다는 거예요? 적다는 거예요? 엄청 크다는 거예요. 아빠들, 남자로 태어나서 우리가 아들이 돼요. 그리고 아빠 밑에서 우리가 성장을 하고 우리 또한 뭐가 됐어요? 아빠가 됐어요. 여기 계신 아빠들은 어떤 아빠 아래서 자라셨어요? 차갑고 무섭고 무뚝뚝한 아빠? 아니면 자애롭고 따뜻한 아빠? 아니면 열심히 일만 하고 등만 보여주시는 아빠? 여러분은 어떤 아빠세요 지금? 혹시 내가 제일 싫어했던 아빠의 모습이 내 안에 있는 거 아니에요? 있어요, 없어요?
자, 우리 엄마 아빠들, 우리 아이들 중에 아빠랑 친하지 않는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이냐면 아빠랑 놀아본 기억이 없는 친구래요. 아빠의 놀이는요, 엄마랑 달리 우리 아이들 흥분이랑 감정을 잘 조절시켜줘서 사회성도 커지고 똑똑 박사님 지능도 엄청 높아진대요. 아빠들, 우리 아빠들 열심히 일해서 더 좋은 환경에서 자녀 키우고 싶죠? 하지만 가장 필요한 것은 이 시기에 필요한 아빠가 되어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저는 영아부에 오신 아빠들 100점 주고 싶어요. 왜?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랑 같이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이것 또한 뭐예요? 몸으로 마음 드리는 놀이예요. 자, 우리 아빠들 너무 감사하다는 박수로 박수! 우리 아빠 최고! 우리 엄마들 옆에서 당신 최고야 해주세요. 최고야, 최고야. 그래요. 여기서 잘 자라서 나도 우리 아빠 같은 아빠 될 거야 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다 될 거라고 믿어요. 기도는 하나님과 내가 만나서 얘기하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과 내가 만나는 거예요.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너무 커요. 하나님, 우리도 그 사랑 잊지 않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전하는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의 멋진 아들과 딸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